오른쪽 방향입니다.
광주분기점이죠.
녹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근데 왜 안 가냐 앞차가. 아이고, 앞차가 안 가네.
오백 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뭐 하시는겨 지금?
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예? 아이 참, 뭐 하시는겨 지금? 예? 아이 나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호설 식당 백십 킬로미터.
이건 뭐 하시는 거지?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사십 킬로미터로 가면 어떡이야. 뒤에 차들 다 막히는데 지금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에이 참, 사십 킬로미터로 가면 어떻게 하냐.
인역 일 킬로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데 짐이 많이 실린 것 같지도 않은데 차 타이어 보면 뒤에 차들이 엄청 많이 정체됐어요. 아이, 이 아저씨 이거 참, 여기가 국도인 줄 아나 봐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
오백 미터 앞 백십
국도 되겠죠?
구간입니다.
킬로미터. 도름박질하는 차들 단속하는 데는 도를 낙하지 마라.
이런 차들이 또,
꼬딱꼬딱 천천히 갑서.
아이, 짐도 많이 안 실리는 분이 왜 이렇게.
호설 식당 백십 킬로미터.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아, 광주분기점을 지나서 달려갑니다. 광주분기점 지났어요.